아, 여기서는 이 공이 떨어질 때 문제는 바닥까지 못 가고 여기 벽면에 먼저 닿을 거야.
저도 경선이에요?
이렇게 경사면에.
아니, 구 번 저게 뭔데?
되겠어? 그러면 여기서
야, 무슨 그 그냥 사각형 그린 줄 알지.
공에 여기 딱 걸릴 때,
야, 풀었다니까 일 번이야.
음, 경사면과 충돌하는 지점이 이렇게 될 거라고. 그럼 이 반지름이 이분의 일이네.
음, 영 점 아니,
그치? 그럼 우리 여기 삼십 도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야?
일, 일,
어, 일 미터. 그러면 얘는 뭐야? 바닥에서 얼마의 높이? 일 미터 높이일 때 걸린다는 거지. 그치?
아,
어, 그럼 지금 뭐야? 여기서 시간을 어떻게 해야 돼? 바닥에서 일 미터 높이일 때를 계산해야 돼, t가. 그러면 넘어가면 얘 넘어오면 이십은 오 티 제곱, 그럼 오로 나누면 사.
아, 이,
그럼 t가 이일 때네. 그럼 t가 이일 때 속도를 원한 거야. 그럼 얘를 미분하겠지.
음,
h prime t 얘가 뭐야? 브이티 되겠지.
네,
그럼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십 티.
마이너스 십.
그러면 t가 이일 때니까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? 마이너스 이십. 어, 이렇게 되겠습니다.